제가 한 달 안 돼서 전자책을 8권을 발간했습니다. 나는 전자책을 이렇게 쓰기 시작했다. 10,000원. 그 다음에 노래 듣고 돈벌이 유아벌이 노하우 30,000원. 그 다음 농사 짓지 않고 모종종자 사업 노하우 30,000원. 각종 약초 효능 분석 25,000원. 전자책 만들기 노하우 18,000원. 다음 유튜브 구독자 시청시간 늘리는 노하우 15,000원. 각종 모종 재배법 노하우 25,000원. 그 다음에 26세 아파트 두 채를 산 노하우 20,000원. 이렇게 해서 제가 총 8권을 하고 출간을 하고 또 임시로 하나, 임시 저장한 게 하나 있는데 안 보이네. 임시 저장 없어졌네. 어디 갔지? 여기 나왔나? 삭제가 됐나? 그래서 이 표지 만드는 것 때문에 시간이 한참 걸렸어요. 표지는 저는 픽스 아트라고 어플을 다운받아서 하니까 5분이면 똑딱 스마트폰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올라갑니다. 이렇게. 여러분도 픽스아트라는 어플을 활용해서 한번 해보세요. 저도 이거 표지 만드는 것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두리도 하고, 이건 테두리 안 들어갔네. 그럼 다시 내려서 테두리를 만들어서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테두리를 하니까 뚜렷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뿌듯하게 내 책이 이렇게 올라왔은 기분은 참 좋아요. 아주. 근데 아직 팔리진 않았습니다. 여기는 잘 안 팔리는지 조회수는 많이 올라가는데, 그런데 크몽은 진짜 어려워요. 비승인, 비승인 다 비승인이 됐죠? 비승인 서비스, 비승인, 비승인, 비승인. 처음에 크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해놓고 재미없어요. 진짜 다 비승인 나니까.
근데 고쳐가면서 한번 하면 돼요. 뭐 맞춰서 하면 되겠죠 뭐. 응? 최대한도로 맞춰서 남들 하는 거 보고 이렇게 남들 하는 거 쓰는 거, 이게 여기 서비스 설명에서 쓰는 거를 잘 못 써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도 다 이렇게 흉내를 내면 됩니다. 흉내를 뭐 이렇게 해서 하고 이 사람 거를 흉내. 이렇게 보고 하면 되겠어요. 일단은 크몽은 머리가 지나가지고 일단은 보류하면서 일단은 아무튼 오투잡은 사람을 신나게 합니다. 사람을 바로 밤에 써서 올리면 바로 승인 나가지고 이렇게 판매 중으로 이렇게 뜨니 얼마나 기분 좋아요. 완전 기분 좋죠. 끝내줍니다. 오투잡에서 전자책 쓰는 연습을 해보세요, 여러분. 안 되는데 안 되는 출판사에 괜히 목매지 말고 빨리빨리 승인나는 오투잡을 활용해서 이렇게 쫙 올려보고 또 여기서 수정을 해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좀 보완도 하고 해서 크몽이나 탈인 쪽으로 또 올리고 더 수정하고 더 해서 부크크나 유페이퍼에 출간하면 됩니다. 유페이퍼도 지금 올리다가 뭐가 안 돼서 지금 못하고 있어요. 이게 처음 초보자들이 접근하기 쉬운 데가 오투잡인 것 같아요. 오투잡 한번 시도해 보세요. 한 원고 많이 안 써도 된다고 합니다. 20장 분량, 10장에서 20장 분량을 쓴다고 하니 뭐든지 자기가 아는 거 이렇게 한번 써서 올려보세요. 연습 삼아 올려보고 그 다음에 수정을 해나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크몽은 이렇게 누구한텐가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하기를 원하더라고요. 뭐 그래서 뭐 가르칠 게 있나요, 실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가 남들한테 뭐 가르칠 거 있나 없나를 찾아보고 그런 거를 선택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 생각은 이것저것 쓰기 좋은 데가 오투잡입니다. 이런 데다가 이렇게 써가지고 저는 제 블로그에다 글 쓰고 어제는 이 모종을 올렸습니다.
각종 모종 재배법도 올리고 또 각종 약초 효능 분석 이 책을 올렸습니다. 약초 효능에 대해서 글을 블로그에 써고 중간중간에 올려봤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판매가 되면 우리 수입이 또 잡히니까 괜찮죠? 그러니까 꼭 오투잡 여기 와서 사람들이 와서 오투잡을 잘 모르잖아요. 솔직하게 말하면 아는 사람이나 아닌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내가 내 핸드폰으로 여기서는 이렇게 만약에 유아벌이 이렇게 클릭을 해서 하면 여기 주소가 있습니다. 이거를 주소를 해서 주소를 복사를 해서 제 카톡으로 갑니다. 카톡에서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면 된다고 합니다. 붙여넣기. 오케이? 아셨죠? 여러분? 이렇게. 그러면 여기 카톡에 뜨잖아요. 그럼 이걸 복사를 해서 블로그 글에다 삽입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주문이 들어옵니다. 굳이 크몽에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이렇게 진열을 하고, 진열을 해서 이걸 가지고 다니면서 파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아니면 카톡이나 블로그 하나씩 만들어서 자기 글을 이런 써서 이런 거 올리세요. 그리고 카페도 저는 있으니까 한번 판매를 한번 해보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이게 오투잡에서 이렇게 빨리빨리 승인 내주니까 정말 내가 진짜 아줌마가 작가가 된 것 같고 기분이 좋습니다. 자존감도 생기고 기분이 어깨가 으쓱으쓱 합니다. 응? 그래서 뭐든지 이렇게 하나 저처럼 여러분이 아는 거 하나씩 20장만 쓰세요. 많이 쓴다고 저 많이 썼는데 힘들었습니다. 60장 뭐 쓰다 보면 50장 60장 막 이렇게 썼는데 굳이 그렇게 안 써도 된다고 합니다. 15장, 10장에서 15장만 쓰세요. 20장, 10장에서 20장 사이 그대로 써가지고 오투잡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여러분 유익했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계속해서 좋은 정보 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